안녕하십니까. 법선 나승성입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 몇 년 동안 공부를 듬성듬성 하다가 앞으로 이제 좀 본격적으로 강의도 하고 제가 공부한 거를 제 학습 일기처럼 이렇게 강의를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 문득 아침에 새벽에 좀 잠이 깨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그러한 이 먼저 정립이 생각에 대한 생각이 정립이 되어 있어야 제가 확신을 갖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침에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가 처음에 동양학을 접할 때 이제 조용원 선생의 사주 명리학이라는 책을 읽어봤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첫 기절에 그 강단 문학, 강단 동양학, 그 다음에 강호 또 동양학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먹고 사는 문제에 관한 문제거든요. 쉽게 어떻게 보면. 그런데 솔직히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동양학을 통해서 제가 먹고 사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만큼 저에게 절실하지가 않았어요. 그동안 그냥 제 지적 호기심 또는 취미 이런 생각으로 그냥 어떤 절실하게 느끼지 않고 뭐 시간 되면 공부하고 뭐 노는 게 더 재밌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이제 하지 않게 되었는데, 어쨌든 제가 한때는 동양학에 관심을 가져서 동양학과 원디대 동양학과 입학을 해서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박사과정까지 수료했는데 너무 생각 없이 또는 사명감 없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제 개인적인 호기심에 그런 공부를 했었는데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고 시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나누고 싶어요. 물론 제가 아마 조용원 선생의 사주 명리학이라는 책의 그 내용에 아마 영향을 받아서 뭐 그 이야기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더 확장시켜서 한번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우주, 그렇죠? 우주에는 크게 보면 이 천, 지, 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더 있나요? 크게 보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양 철학이나 서양 철학이나 전부 이 하늘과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지대했었죠. 땅에 대해서는 이제 처음에는 있었던 것 같지 않고, 땅은 당연히 우리에게 존재했던 그러한 걸로 생각해서 땅에 대해서는 크게 그렇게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은데, 우리 인류 초창기 때 보면은 하늘에 대한 생각, 사람에 대한 생각, 이것이 서양 철학이건 동양 철학이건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인데, 이걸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동양 철학에서 삼재라고 하죠. 이 세 가지 천지인에 관한 것이 이제 각각 생각이 태동이 돼서 그게 이제 학문적 체계로 발전이 됐는데, 이제 우리 서양에서 보면 천에 관한 거는 천문학으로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하늘의 별자리라든가, 그렇죠? 뭐 여러 가지, 그게 이제 거기서 비롯된 뭐 여러 가지 하늘의 별자리에서 비롯된 그 신에 관한 이야기들, 그리스 로마 신화라든가 이런 쪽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그 여러 가지 신에 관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은 다 천문학에서 발전돼서 최근에는 빅뱅 이론, 뭐 여러 가지 우주 팽창 이론, 이런 것까지 전부 하늘에 관한 이론, 그 다음에 각종 행성이니 항성이니 이런 이야기들, 이런 거는 천문학으로 발전해서 학문적인 체계를 갖추었던 것 같아요. 이제 땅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을, 땅이 무한히 넓었을 때는 뭐 연구할 필요가 없죠. 아무데나 가면 자기 살 수 있는 것 때문에 인구수가 적을 때는 크게 땅에 대해서는 지대학의 영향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이제 모이면서 땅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어떻게 사람에게 친환경적으로 사람에게 맞게 쓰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나왔던 게 서양에서는 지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라든가 이런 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사람에 관한 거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람 신체에 관한 게 있을 수 있고 사람의 정신세계에 관한 것이 있죠. 그래서 이제 신체에 관한 거는 이제 근데 의학이 있겠죠. 의학. 서양의학이라고 할게요. 서양의학. 그러니까 주로 이제 서양의학은 우리가 주로 이제 해부를 기초로 하죠. 해부. 그래서 부분 부분, 그 신체에 해당되는 부분 부분에서 치료를 목적으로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의 생각에 관계는 철학이죠. 서양 철학이 발전됐죠. 그래서 사람에 관한 여러 가지 뭐 플라톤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렇게 서양 철학이 생기죠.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게 이제 동양에 오면 동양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됐냐? 역시 동양 철학에도 천문학이 있었어요. 우리 조선시대도 천문지리 열차인가요? 뭐 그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역시 여기도 천문학이 이제 발전이 됐는데, 고대 시대 때는 아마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동양에도 발달할 수도 있었겠지만 최근에는 이제 여러 가지 천문 이론이라든가 이런 거는 서양이 좀 더 앞서고 있죠. 그래서 이제 과학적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기술, 그 다음에 그런 기자재 덕분에 서양이 발달하고 있는데, 동양에서 천문학은 고전의 천문학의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이 있었고, 이제 지리학은 서양적인 개념이라고 하는데, 물론 지금도 이제 지리학이 발달되기 때문에 동양에서도 지리학으로 발전되고 있는데, 동양적인 지리학은 풍수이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풍수이론. 그래서 풍수이론인데, 이제 일설에 의하면, 서울대 지리학과 최창조 교수가 이 지리학에다가 풍수이론을 가미한 최초의 뭐 그런 분으로 높이 평가를 받고 있죠. 그래서 풍수이론을 지리학에 도입을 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오히려 대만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용을 하고 서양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이 사람에 대한 질병 치료 목적으로 역시 이 동양에서도 의학이 있죠. 여기 한의학이죠. 한의학. 한의학은 전체 조화와 균형을 목적으로 하는 게 한의학이죠. 그 다음에 역시 동양에도 동양 철학이 있죠. 그러니까 다 비슷비슷해요. 서양이나 동양이나 크게 차이 나는 건 없는데, 이제 천문학은 서양 쪽이 훨씬 발달했다고 볼 수 있고, 현대에 와서. 그런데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이 풍수하고 사람의 이제 의학이라든가 철학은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이제 서양 철학에서는 여기 좀 이제 점성 이론이 가미되면 뭐가 있냐면 여기는 이제 점성술이 발전, 점성술. 그렇죠? 여기는 이제 하늘에 관한 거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여기도 역시 점성술이 있죠. 점성술인데 여기는 이제 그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게 이제 하늘에 의지 않고 사람에 관계된 여러 가지 점성술이 나타나게 되죠. 어찌됐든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의 운명을 어떻게 볼 건가, 사람의 미래에 대한 운명이 어떻게 될 건가, 이거에 이제 주된 관심사가 이걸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 관심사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 운명에 관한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사주가 있죠. 사주. 이제 점성술이 발달한 게 뭐가 있냐면 이제 타로. 그렇죠? 요거는 이제 단시점이에요. 단시점이라고 해서 짧은 기간, 6개월 이내에 운명을 예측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사주로 불확실할 때 짧은 시간, 6개월 이내 긴 시점에 있어서 운명을 예측하는 건 아닙니다. 타로는 일종의 점성술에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또 이제 주역. 주역이 여러분들 뭐 철학으로 보신 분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점치는 방법이에요. 주역도. 그래서 주역 이런 거 있고 뭐 육임 뭐 여러 가지 기문둔갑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사주를 바탕으로 하고 단시점이라든가 이런 것을 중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야기 되는 게 이 사주를 논할 때, 이게 사람 운명을 논할 때 이제 강단, 자 여기서 논할 때 이게 학문적 가치로 인정을 하냐, 그건 좀 이따 이야기하고요. 학문적 가치를 먼저 논해 볼게요. 자, 이거를 동양철에서 사주, 풍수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이런 게 학이 될 수 있느냐, 학이 될 수 있느냐. 좀 우리가 스스로 인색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충분히 더 학이 될 수 있고 더 근본적인 우리의 인간의 사유체계 또는 인간에 대한 관심이 집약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각광받지 못했는데 최근에 이런 사주라든가 풍수라든가 이런 거를 공부하는 학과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학과가 생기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원광 디지털대 동양학과, 글로벌 사이버 대학의 무슨 아무튼 이 관련 학과, 운명 예측학과인가요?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서라벌 대학의 풍수, 뭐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 과정으로는 대구 한의대 뭐 풍수 대학원 과정, 뭐 서경대 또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동방대학원 대학교 거기 정릉에 있죠. 그 다음에 공주대학교, 그 다음에 가장 이제 권위 있다고 느껴지는, 제가 거기 나와서 그런 게 아니라 원광대 동양학과 그 대학원 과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규적으로 학문의 세계로 들어와 있다. 옛날에는 좀 그렇지 않는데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렇게 학문 대접을 받아가고 있는 추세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학과도 개설되고 학교도 이제 그런 관심 있는 학과들이 계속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지만 이게 학이 될 수 있느냐? 자, 좀 여러분들 헷갈려요. 이게 학이 될 수 있느냐? 저는 된다고 보는데 어떤 분들은 이건 미신 아니냐? 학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데, 학이라는 개념을 좀 여러분들이 여기서 개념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개념 정리. 학이란 거는 일단은 체계화가 돼야 되죠. 체계화. 학문적인 체계화가 돼야지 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어찌됐든, 제가 법학 박사 학위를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법학이 학문이에요? 오히려 저는 이 동양철학이 훨씬 학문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동양철학을 제가 공부를 어설프게 해봤지만 너무너무 다양해요. 너무너무 주제가 넓고 너무너무 공부할 게 많아요. 예컨대 하늘에 관한 것도 공부해야지, 땅에 관한 것도 공부해야지, 사람에 관한 것도 공부해야죠. 그렇죠? 너무 많아요. 이거를 일관되게 음양오행, 플러스 마이너스와 오행을 가지고 이런 거를 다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아닌 것, <clears throat> 일부 더 <clears throat> 나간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동양 철학에 있어서는 음양, 플러스 마이너스 음양과 <clears throat> 이 오행을 가지고 이 천문학에 관한, 그러니까 물론 천은 이제 다른 생각이지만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가지고 사람을 설명하려고 하는 게 동양 철학이잖아요. 그거를 일관되게 다 설명하려고 하는 거를 하려고 하면 이걸 체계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법학에서 선거 연령 20세냐 18세냐, 그거는 물론 법학에서도 자연법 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누구나 그렇게 믿는 당위성을 갖는, 영어에서 그러니까 졸렌 <clears throat> 당위성을 갖고 있는 이런 거를 다루는 부분이 이제 자연철학을 다루는 게 있지만 대부분 제가 봤을 때 이 법학은 보니까 기술이에요. 특히 미국법이라든가 서양법 체계는 독일법은 이제 근데 도그마기 때문에 어떤 이론이라든가 그게 의미가 있지만 서양 미국법은 보면 대부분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description 그냥 기술한 거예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게 어떤 정당한 철학적인 사유가 근거가 돼 있다 라고 하는 부분도 있긴 있지만 대부분의 사회 그 보편적인 가치가 녹아져 있는 거거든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 법 누가 만들어요? 국회의원 만들잖아요. 국회의원 다수가 옳다고 생각되는 걸로 만드는 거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예컨대 사람 생명은 무시할 수 없고 지켜져야 된다. 살인은 그래서 안 된다 라고 하는 거지만 우리 형법 250조 보면 사람을 살해한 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 처한다. 5년을 때릴 건지 7년 때릴 건지. 그 다음에 2항에 보면 부모를 살해한 자 그러면 10년 이상 징역이잖아요. 더 무겁게 처벌한다. 그럼 10년을 하든 20년을 처벌하든 그거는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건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사회복지학, 뭐 그 다음에 무슨 뭐 기술 분야 같은 경우 이런 것도 다 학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학이 아닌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게 학이 된다고 하면 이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도 이 명리학이 이제 제가 다루고 하는 게 이 명리학의 위상이니까 명리학의 위상. 그러면 이 명리학도 학이 될 수 있다고 충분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음양과 오행을 가지고 일관되게 뭔가를 추론해낼 수 있는, 인간의 운명을 예단하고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원리를 만들어내는, 즉 원리를 만들어내는 그 분야이기 때문에 충분히 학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명리학적인 책에서 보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좀 더 이제 재밌게 나가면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명리학을 왜 공부하냐, 동양철학을 왜 공부하냐, 아까 제가 그랬어요. 뭐 이걸 가지고 제가 상담을 해서 먹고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왜 공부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나이가 들면 사람은 자기 어떤 그런 자연적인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죠. 그런 일종의 지적 호기심? 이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너무 좀 무책임한 거죠. 어떤 사명 갖고 공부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개인적인 범주 그치. 그러다 보니까 사주라든가 이런 풍수라든가 이런 뭐냐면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래서 전부 자기 학설이 있어요. 자기가 다 잘난 거고. 그래서 얼마나 이제 공부를 많이 하건 안 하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원광 디지털대 1회 입학생인데 제가 우연치 않게 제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우연치 않게 제가 회장을 했어요. 초대 회장을 했는데 게시판에 뜨거워요. 매번 서로 잘난 척 같다고. 서로 자기 이론이 옳다. 뭐 아니면 서로 자기 생각이 옳다. 이런 거 갖고 6개월을 씨름을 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그나마 이제 제가 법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논리적이잖아요. 그래서 싹 정리를 했긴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만큼 자기가 자기 생각이 다 있기 때문에 이게 그 학으로 인정받지 못 받는, 학으로 인정을 못 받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달라요. 자기마다 보는 관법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일된 관법이 없어요. 그래서 고전 관법으로 보냐, 현대 물리학적인 물상론적인 관법을 보냐, 아니면 자기만이 그 임상 실험을 하면서 자기가 터득한 자기만의 고유한 관법으로 보냐. 그래서 저희들도 상대방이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서 실은 돈 주고 저희들도 사주보러 다녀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볼까? 학이라고 하는 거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죠. 일관성, 그쵸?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이 학이라고 인정을 못 받지 않는가 생각되는데, 앞으로는 이 명리학도 이 학문적인 대접을 받으려면 그거를 학문화 시키려면 체계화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도가 나타나는 게 이제 우리 조용호 선생의 그 사주 명리학이라는 게 보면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강단 동양학, 그다음에 강호 동양학 이렇게 아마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강단 동양하고, 아, 강호죠, 강호죠. 강학이 아니라 강호. 강호라고 생각되면 여러분들 뭐예요? 강호는 우리 이제 그 무술 영화 보면 그러죠. 강호는 여러 고수들 있죠. 여기는 뭐가 있어요? 고수들이 숨어 있습니다. 고수. 아주 높은 고수들이 세상에 나오지 않고 혼자 독특하게 높은 경지에 이른 고수들이 숨어 있어요. 강호는 아까 이야기했던 일종의 학문적이야. 학문이라고 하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다르게 말하면 이게 체계화됐고 보편화됐다는 거예요. 보편화. 그래서 강단에서는 독특할 수가 없어요. 누구나 알고 누구나 똑같은 공부를 하면 누구나 똑같은 그 이론적인 근거에 의해서 동일한 결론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학문인이 하려고 하면. 막 결론이 이렇게 나오고 저렇게 나오면 학문이라고 할 수가 없죠. 물론 관은 관법에 따라서 학설, 또 우리도 학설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결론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제외한 일반적인 보편적인 거는 동일한 기준에 의하면 동일한 결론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학문은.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강단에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이제 그 나름대로 어떤 그 누구나 보편적으로 그런 접근 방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어떤 고수 대접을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학교에 자리가 안 나면 굶어 죽는다. 그 책에서도 이게 그런 이야기예요. 이런 분들이 다시 강호로 돌아가서 칼제비 노릇을 할 수 있느냐, 상담을 해서 먹고 살 수 있느냐, 그런 이야기인데, 지금은 이제 이 강호에 있는 부분도 이게 고수도 뭐예요? 이게 옛날에는 이게 이제 비법이라고 해가지고 숨겨놓았는데 지금은 이거를 학문화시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강호의 고수가 강단도 강의도 하고 그러죠. 요즘은 저처럼 아무것도 몰라도 유튜브 강의하는 것처럼 이제는 강호에 있는 고수들도 유튜브라든가 방송 또는 학교에 나와서 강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이렇게 서로 융합이 돼가지고 이거를 이제 하나 체계화하는 걸로, 그래서 하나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강단과 강호 동양학이 서로 접점을 찾아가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이제 찾아지면, 이제 이게 학문적으로 학문이 되려면 이게 이론화가 돼야 되겠죠. 이론화가 되려면 이론화가 돼야 되고 이게 또 체계화가 돼야 되고. 그래서 이때던 이 사주 명리학이라든가 동양학, 풍수 이런 것들이 제가 면전해봤는데 너무 그 범위가 다양하고요. 굉장히 머리 아픕니다. 진짜 똑똑한 사람 아니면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어떤 부분 부분 딱 해가지고 자기 해가지고 그 부분 갖고 상담을 한다면 모르지만, 이 동양학을 아까 이야기했죠. 뭐 풍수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사주, 풍수, 뭐 여러 가지 뭐 오운육기라든가 이렇게 모든 우주의 그런 모든 이 현상을 플러스 마이너스 음양과 목화토금수 오행을 가지고 일관되게 그거를 쭉 풀어서 설명할 수 있고, 사람의 몸까지, 사람의 그러한 성정 그리고 건강까지도 전부 일관되게 그걸로 다 설명할 수 있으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원칙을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그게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충분히 학문적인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해서 이제 동양학, 제가 이제 호도 지어놨죠. 법선 동양, 법선이라고 지었는데 제가 성명학 시간에 만든 호인데요. 어느 분하고 같이 만든 호인데 이 법이 우리가 말하는 법이 아니고 이치를 나타내는 법입니다. 그래서 베풀선, 그러니까 이치, 제가 깨달은 이치, 제가 공부한 이치를 두루두루 널리 베풀어라. 그렇게 호를 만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지금 제 생각하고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동양철학이라든가 이런 거를 책 같은 것도 제가 먼저 지금 무료로 다 PDF로 만들어서 배포를 했죠. 그러니까 뭐 책을 만들었다고 하기는 그렇고 정리한 자료. 그래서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한 20년, 15년 정도 쭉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그때 가서 뭔가 터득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는 좀 그렇다. 그래서 제가 좀 뭔가에 빠지려면 그게 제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해야 된다라고 하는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4시 반에 깨가지고 도대체 내가 이거를 공부하고 있는 게, 공부하려고 하는 게 타당한가, 이게 어떤 절대적인 그러한 명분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제가 사무실에 와서 한번 새벽에 와서 강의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에게 공감이 되는지, 그냥 혼자만의 그냥 자기 만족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방법 없잖아요. 제가 법학 대신에 이 공부하겠다고 이미 공부를 했고, 나도 모르게 학부, 동양학과도 졸업했고 박사과정도 수료를 했어요. 그렇다고 여기서 그만둘 수도 있지만, 뭐 그렇다고 제가 나이 들어서 이제 54세인데 제가 75, 80세까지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뭐 제가 법학에 관련해서 뭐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현재 생업인 부동산을 하면서 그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고, 그리고 이제 저의 지적 호기심을 통해서 제가 공부한 거를 여러분과 나누어서 제가 또 정리는 잘하거든요. 제가 학교 다닐 때 동양학과 제가 40대 후반, 50대 다 들어서 공부할 때 제가 각종 summary note는 다 우리 이제 그 각 학교 다닐 때 그랬잖아요. 공부하는 그 노트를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 정리해서 뿌렸어요. 저는 그 전에 동양학 입학하기 전에 뭐 사준 이런 걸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수석적으로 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공부하는 거는 제가 좋아해요. 이게 공부도 머릿속에 넣는 것보다도 그냥 나름대로 모방이죠, 모방. 정리하고 잘 정리하는 거. 그래서 아마 제가 이 공부하는 것도, 동양철학 공부하는 것도 이렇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쭉 한번 올려드리고 싶어요. 꼭 사주 명리에 국한되지 않고 시간이 되면 풍수, 뭐 관상학, 이제 여러 가지 뭐 제 궁극적인 목표는 나중에 주역 이런 것까지 한번 제가 공부를 쭉 해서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하고 있는 게 얼마나 타당성을 갖고 얼마나 절대적인 그러한 명제를 갖고 있느냐라고 시작이 돼야 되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고민을 한 거고, 기존에 나와 있던 여러 가지 자료들과 이런 거를 정리를 하는 데 불과할 거예요. 그러면 더 훌륭하신 분들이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를 보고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더 앞발 내디뎌서 우리가 미처 말하지 않았던 또는 세우지 않았던 그런 이론들을, 새로운 이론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훌륭한 분들이 나오셔서 이 동양학을 나름대로 학문의 세계, 학문의 반열에 우뚝 세워놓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서 이번 이 명리학의 위상, 명리학이 아직까지는 학문적인 체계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 왜? 사람마다 다 보는 관법이 다르고 이게 통일된 그러한 관법이 없다. 그런데 그거를 강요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의 이론을 가지고 모든 사람의 사주, 사람의 운명을 다 예측을 한다? 이거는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경우수가 다르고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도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이론들이 나올 거라고 봐요. 그 이론들을 어른 나름대로 그래도 여러 다양한 이론들을 체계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노력도 필요하다. 그러한 정도선에서 머물러야지 딱 A는 B다 이런 그냥 우리가 산출물, 인풋을 하면 아웃풋이 동일하게 나오는 그러한 이론을 만들 수 있다면 이거는 노벨상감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론에 의해서 사람의 사주명식을 집어넣으면 그 사주명식에 의해서 결론이 나온다. 틀리지 않는, 오류가 없는 절대적인 그러한 결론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거게 되겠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의 다양성, 태어난 지역의 다양성, 환경의 다양성, 여러 가지 달라질 수 있는 그러한 요인들이, 변동될 수 있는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하나의 이론은 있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거를 나름대로 체계화시킬 필요는 있고, 다양한 이론들을 체계화시켜서 어느 정도의 그 윤곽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학문적인 체계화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제가 일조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자 합니다. 한번 제가 두서없이 또는 제가 이게 하고 있는 게 <clears throat> 정말 의미가 있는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아침에 고민을 하다가 그냥 생각 없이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같이 공부하신 분들, 우리 도반님들 같이 그런 고민을 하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